뭔데?
내 몸을
그렸고 상대 오레이피 했다가 딱 이즈리얼만 껴있네. 근데 오히려 뭔가 다행인 것 같기도 해.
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몸.
오레이 피면서 막 뭔지 뭐 카이사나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진이나 뭐 그런 깡 AD 같은 거 나오면 좀 빡세거든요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그냥 무난하게 헤르메스 생각하면 되는.
이 먼 길을
나이스. 할만한데? 이것도 플래시다.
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.
예. 상대 플래시를 몇 개나 빼는 거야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블라디가 포식자가 후반에 좋겠다, 후반에.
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.
나도 블라디로 포식자 들어볼까? 확실히 좀 괜찮아 보이네. 후반에 저거 키고 한타 하면 되니까 생각보다 괜찮네? 블라디 생각해보니까.
죽는 건
그거 맞는 거야, 올라프? 피 너무 빠졌는데?
죽으면 죽는 대로 심각할 건 없어. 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.
블라디가 플래시에 빠졌으니까 각을 봐야죠.
나에게 선행은 사치일 뿐. 정의? 말은 그럴싸하지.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지.
퍼스트 블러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. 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?
아, 저 라인 밀어야 되는데. 아니, 뭐 하는데?
죄인은 잠들 수 없.
죽으라 그냥. 아, 나 집 개망네? 라인 개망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발. 나이스! 밀지 말지? 아, 저 아예 건들지 말지. 라인 저거 땡기는 건데. 아니, 그냥 나쁘지 않네.
이 길 끝까지 간다.
이거는 근데 솔킬 따도 이거 큰 이득이 아니다, 너무. 라인이 좋아서.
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법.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.
이쪽? 까비. 아니, 왜 자꾸 와? 목적이 있냐?
내 눈에 실추된 지
아, 이상해. 전혀 올 수 없는 타이밍에 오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방랑자가 길을 잃은 건 아니지.
아니, 왜 안 맞는 거지?
덤벼봐. 내가 문제지.
이것도 뭔가 니달리 있을 것 같은데.
학살 중입니다.
없는 것.
오케이. 내 라인만 파면 죽는 거야.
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?
Oh my god. 아, 이거 플래시.
도망치지 않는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생각 1도 못했다, 이거. 플래시 쿨 타임 너무 빨리 도네.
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.
플래시 인베 때 뺀 거 깜빡했다.
사람 하나 망가지는 거 순식간이지. 정의? 말은 그럴싸하지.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
이속 개빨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 명예는 실추된
이 CS 못 먹을걸?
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
핑와 이거 너무 뻔한 거 같은데. 니 달려오는 거 좀 뻔한 거 같은데? 뻔하지만 들어가고 싶다.
빨리
적을 처치했습니다.
플래시 없잖아. 없는 거 맞지? 갑자기 플래시 쿠거 Q 하는 거 아니지?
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
죽여버려 그냥. 죽여 그냥. Q! 아, 저걸 못 잡아? 무조건 잡는 거 아니었어?
아직 죽기 이르다.
진짜 죽이고도 남을 줄 알았는데. 까비.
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.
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.
내가 블라디로 야스오 상대본 결과로 일단은 선템은 주워마서 까야 돼. 딜템 가면 못 이겨.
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라.
여기 아직 피핑하 있으려나? 아, 내가 두 개나 있네.
이 길 끝까지 간다. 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.
이거 CS 못 먹을걸? 신지드가 이제 mid 데려온다.
지치지도 않고 덤벼드는 것.
저건 그냥 냅두면 되나? 신지드?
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.
내려오면 근데 좀 짜증날 것 같은데. 근데 건드릴 수도 없고. Where are you going?
평온을 찾고 싶나? 그렇게 해주마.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. 나에게
잡. 야, 왜 이렇게 잘해?
검 하나 입고 이 먼 길을 나서
더블 킬. 학살 중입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지.
니달리 올까? 와도 잘하면 둘 다 잡겠는데?
과거보다 나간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피야 아이고 꼬시지마라 형님 별풍선 100개 정말 고맙습니다.
죽는 건
와, 꼬시지마라님 100개 특별가 감사합니다. 어떻게 따는 순간 홈크팬 가입되지? 감사합니다. 매우 매우 감사합니다.
죄인은 잠들 수 없다. 나에게
올라프 형님, 거의 니달리가 니달리. 조심해. 이미 죽었잖아. 살았네.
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.
블라디 Q를 딱 빨기 전에 EQ플로 그냥 반응 못하게 잡았어요. 근데 이거는 뭔가 진짜 막 킬 먹은 상대 잡은 거 아니면 좀 뭔가 아까운 거 같기도 해.
방랑자라 길을 잃은 건 아니지.
스펠은 쓰라고 있는 건데 막상 쓰면 좀 뭔가 아깝네. 무빙 뭐야?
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젠 소라카 힐 생각해야 돼.
내 칼에는 오직 한 가지 목적.
블라디 상대로 다이브하는 건 미친 거고.
멍청한 데는 약도 없지.
용이나 먹자.
바람을 따르고
제압되었습니다.
세상에
적을 처치했습니다.
검도
학살 중입니다.
너무 무리했다.
먼 길을 나서다니.
근데 스웨인 없는데. 나 레드 들었네? 집 가지 말아야겠다.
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.
어디서 나의 핑와를.
한 번 실수하면 그걸로 끝.
까비? 뭔데?
내 실추된
그렸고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?
오늘 좀 잘 된다 게임이.
끝까지 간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플래시 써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가고
전장의 지배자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집으로
레드로 피업 좀 하자.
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와, 뭐야.
제압되었습니다.
컹스. 아, 이거 아닌데?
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.
이건 그냥 바로 뺐어야 되는데, 까비. 근데 무대에 나올 때는 뭐 죽어도 돼. 무대 나오면 너무 사기적이라 그냥 한번 죽어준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.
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몸.
무대를 뜨기 위해 죽는다면 그거는 명예로운 죽음이다.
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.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.
어디서, 뭔데 이걸 들어와? 실화야? 아무리 그래도 야스오를 너무 얕봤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명령은 실추된 지 오래.
그렇지. 이번 라인 대포 라인인가?
오케이.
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지.
이건 안 막히네, 이렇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평큐평이면 죽겠다, 니달리.
썰
살려줘! 제발!
이 칼 좀
제발. 아. 쌍버프는 돌고 도는 법이지. 플리 쓰지 말걸. 우리 대주용이다. 가자.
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.
그냥 딱 하나만 너프 시키면 돼. 너프 시킬 거면. 정복자 그냥 여기서 3분의 1 정도 까도 뭐 할 말 없을 것 같은데?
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.
얘들아, 왜 물려, 왜 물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무 무리야 이거. 아, 그거 맞으면 안 되는데? 뭐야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무슨 플래시에 다 있냐.
내 운명은 내가 정하지.
제발 살려줘.
과거보다 충분히.
아니, 쟤네들 왜 이렇게 빠르지? 못 잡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무 빠른데? 무슨 부스트가 너무 많아. 빤스런 장인이야.
처치했습니다.
아, 승전보 아깝다.
더블 킬.
이 상대가 한타 진짜 좋은 것 같다. 지금은 처형인 그냥 진이 올렸으니까 안 가도 되겠다. 갈 거면 진작에 갔어야 되는데 어차피 지금 내가 제일 세고 괜히 여기서 처형인 가면 템플이 너무 꼬여서 그냥 이거는 한 방에 녹여야 돼.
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법.
이거 타고 바로 가자. 블라디 노플이니까.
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? 멍청한 약도 없어.
아, 저걸 못 잡아? 잠시만, 속박. 나이스.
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이 아니냐.
야, 신아, 그거까지 아닌 것 같고. 내가 뒤 봐줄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서다니.
나 겁나 세.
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
개 놀랐네. 그냥 헤르메스 신발 올릴까? 그냥 근데 상대팀 CC기가 별로 없어가지고
나에게 선에는 사치일 뿐.
이판 그냥 광전사했다가 마저템 좀 더 올려야지.
어느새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.
이거 한타 안 하는 게 최선인 것 같은데?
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.
스웨인 텔 기다려야 돼.
빌라디가 지금 클 때까지 커가지고. 왜 까불어?
사람을 뒤를 조심해. 사람 하나 망가지는 게 5분
오케이.
정의.
나 이거 한 대만 죽겠다. 장막 깔고 밀어야겠다. 이즈리얼 카운터 장막이지. 이지.